영재 씨 모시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활기차게 단상으로 올라오셨는데요. 정면 한번 봐주시겠습니다. 올해 라디오 디제이 영재 씨입니다. 정면 한번 봐주시고요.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프레시 세례가 왼쪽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셨네요. 네, 이번에는 트로피와 꽃다발을 드릴게요. 트로피와 꽃다발을 드시고 한 번 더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면을 한번 먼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귀여운 표정과 함께 네, 포즈를 취해주셨네요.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반걸음만 앞으로 좀 나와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왼쪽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GOT7의 영재 친한 친구 라디오, 네, 라디오 디제이로서 수상을 하셨는데요.
네, 네, 네.
수상 소감 한 말씀 여쭐게요.
아, 일단, 어, 일단 너무 이런 상을 받게 돼서 감사하고, 그리고, 아, 괜찮으십니까?
제가 들어드릴게요. 네.
그, 일단은 청취해주시는 우리 이제 청취자분들 애칭이 이제 솔메, 소울메이트라고, 솔메라고 하거든요.
네.
솔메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 팬클럽인 아가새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상 받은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여러분들이랑 더 많이 소통하고 더 재미있는 라디오 꾸려갈 수 있는 라디오 디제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특히나 굉장히 재치 넘치고 소탈하고 또 게스트분들과 어우러지는 영재 씨만의 매력이 그 친친의 매력을 더하는 것 같아요.
네, 네.
혹시 친친에 모시고 싶은 게스트가 있으시다면 이 자리를 빌어서 네, 한번 초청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모시고 싶은 게스트요. 사실 이제 해외 팝 가수분들도 가끔씩 나오시는데 제가 진짜 해외 팝 가수 중에 그 브루노 마스라고 굉장히 좋아하는데 나중에 혹시 어, 시간이 너무 너무 남아서 시간이 없고 아 시간이 너무 남아서 심심하시면 삼십 분이라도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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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영상 편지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브루노 마스에게.
네, 제가 영어를 잘 못해서 브루노 마스 형 삼십 분이라도 시간 남으면 십 분만 대화해주고 가요. 사랑해요.
<laughs> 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네.
또 우리 또 팬분들께 또 영재 씨가 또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아, 네.
네, 한 번 더 포토타임을 드릴 건데요.
네.
영재 씨의 그 마음을 담아서 멋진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이 지금 하면 되나요?
네, 네, 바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재 씨의 팬분들을 향한 네, 멋진 포즈. 네, 반걸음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른쪽을 보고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와, 포즈를 바로 바꿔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왼쪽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이공이삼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 부탁드릴게요.
네, 이공이삼, 아, 오, 뭐, 이공이삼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
이공이삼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 하나, 둘, 셋!
이공이삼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
네, 축하드립니다. 이따 시상식장에서 뵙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